잠입 은유법 또는 다중 잠입 메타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세 가지 메타포가 필요해요. 세 가지, 즉 은유적인 이야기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첫 번째 이야기를 쭉 진행을 하는데 한 70%, 80% 진행을 하다가 그 클라이막스 장면 있잖아요.
네. 네.
정말 궁금해지는 그 클라이막스 직전에 이야기를 멈추는 거예요.
네. 네.
결말을 내지 않고 멈추는 거지. 그리고 또 약간 침묵을 지키다가 두 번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네.
두 번째 메타포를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한 70% 정도 진행을 하다가 극적인 클라이막스 장면에서 결론을 내지 않고 멈추는 거예요.
네.
약간 침묵을 지키다가 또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는 거지.
네.
세 번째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한 70% 이야기하다가 멈추는 거예요.
음. 네.
그럼 마음이 어떨까요? 궁금해 미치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약간 뜸을 들이다가 세 번째 이야기에 이제 나머지 클라이막스 결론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이야기에 남아있는 20%, 30% 클라이막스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
네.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이야기의 20%, 30%의 클라이막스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에 어떤 요점을 이끌어내면서 결론을 마무리 짓는 거죠.
음.
일단은 머리로 이해는 되시나요?
네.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럼 제가 이거 시범을 한번, 예?
한번 책에서 한번 그 에릭슨 책에서 읽어봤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읽어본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laughs> 오케이, 이걸 내가 예를 한번 들어볼 테니까 한번 보고 선생님도 이걸 이제 오늘 뭐 가능하면 좋고 안 되면은 뭐 과제로 해 오셔야 돼요.
네.
제가 처음 대학 들어왔을 때 저도 많이 힘들었거든요.
어, 그래요.
뭐 어떻게 우리 형님이 이제 서울대 화학공학과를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군대를 면제받으면서 그 경기도 안양시의 동양 나이론이라고 거기에 이제 연구소에 취직을 해서 자취생활을 하고 있었죠.
야, 어, 네. 음, 음,
저는 그때 이제 대학 1학년으로 올라와서 형님하고 자취를 이제 하게 되는데, 뭐 근데 집 가난하기 때문에 뭐 입학금 정도로 돈을 갖고 올라왔지 뭐 용돈도 거의 없었고, 그러다가 이제 형님이 이제 해외 출장을 가버렸어요.
어,
한 2주 동안.
네.
2주니까 14일 정도 되겠죠.
네.
혼자 밥을 해먹고 다녀야 되는데, 근데 형님이 이제 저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쓴 것 같아요.
음.
저는 용돈이 하나도 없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전혀 용돈이 없다는 걸 고려하지 않고 그냥 출장을 가버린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외지에 아는 사람 아무도 없지, 돈 한 푼도 없지. 보니까 쌀도 다 떨어졌어요.
네.
먹을 게 하나도 없었던 자취방에. 그러니까 이제 계속 굶게 되는 거죠. 한 일주일 굶으면 이렇게 죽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 12일 정도를 굶으니까 이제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어, 굶었어요.
예.
<laughs> 12.
아야, 12일 정도를 이제 굶어버리니까, 진짜 물만 먹고 이제 이렇게 12일 정도 굶어버리니까 이거는 대책이 없더라고.
와.
그래서 이제,
와.
제가 이제 우리 고등학교 선배이자 또 과 선배, 제가 중앙대학교 신문방송학과 나왔거든요.
어.
거기에 이제 중앙대 신문방송학과 그 4학년에 재학 중인 우리 선배가 있었어요.
네.
선배 하숙집을 찾아가서 내가 점심이라도 더 먹어야 되겠다.
네.
이러다 죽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그 이제 안양에서 이제 그 서울 흑석동까지 차를 타고 찾아간 거죠.
네. 네.
근데 도착하니까 한,
네. 어떻게 너무 멀리 다니신 거 아니에요?
예? 뭐 형님이 안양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 그렇게 학교를 이제 그렇게 다녔죠.
아, 매일 그렇게.
다녔는데 어쨌든 그 선배 하숙집을 찾아갔는데 그때 선배가 이제 점심을 다 먹고 저한테 하는 말이, 야, 동문아, 30분만 좀 더 일찍 오지.
<laughs> 네.
그러면 나랑 점심 같이 먹었을 텐데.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난 점심 얻어먹기 위해서 갔는데
아.
아우, 눈에 눈물이 핑 돌더라고. 예, 어쨌든 그랬고요.
네.
또 두 번째 이제 이야기는 제가 이제 이 처음에는 스피치 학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이제 스피치 학원으로 시작하다가 이제 뭐 이렇게 심리 상담, NLP 최면으로 이제 연결시켰는데 초기에 이제 제가 했던 일이에요.
네.
어떤 홍가원이라는 그 어머니들, 50대 60대 어머니들을 대상으로 스피치 교육도 시키고 자신감 훈련도 시키고 그렇게 그래서 이제 홍가원 성공대학이라는 걸 운영을 했었어요.
네. 음.
거기에 이제 수강생이 거의 한 100명이 넘었죠.
어우, 많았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일주일에 2번 정도 가가지고 교육도 하고 훈련도 시키고
네. 오.
이제 그러면서 맨 마지막 코스가 뭐냐면은 지하철 스피치를 하는 거였어요.
어,
지하철에 스피치를 하면서 자신감, 이제 담력을 키우는 훈련이죠. 맨 마지막 주차.
지하철에 타서.
그래서 한 칸에 한 5명씩 조를 이뤄서 이제 스피치를 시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아줌마들이 당연히 자신감이 없죠. 그래서 아, 저는 못해요, 못해요.
네,
막 정말 끓여놓은 보리자루처럼 막 서 있는데 이제 뭐 당연히 못한다고 그러죠.
네,
근데 이제 강제적으로 시키는 거지 뭐. 아, 다음은 누구누구 어머님을 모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 자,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전부 처음에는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
네.
네, 결론은 좀 이따 이야기를 다시 드리고.
아,
<laughs> 자, 세 번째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이제 선생님도 잘 아는 이야기일 수가 있는데 이제 독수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네.
독수리를 그 닭장 안에서 부화를 시켜서 키우면은 독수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제 그러면 이제 독수리가 독수리인 줄 모르는 거죠.
닭장 안에서 부활을 키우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어미 독수리가 되었지만은 주는 먹이만 받아 먹다 보니까 사냥도 안 하려고 그러고 나는 것도 포기를 해버리고 이게 이제 그냥 자기를 닭장 속에 닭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독수리를 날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자, 절벽 끝으로 이제 데려가서 절벽 끝에서 아래로 이제 떨어뜨린 거죠.
음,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절벽 끝에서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닭장에 있던 독수리를요?
네.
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는 막 이렇게 <laughs> 거꾸로 막 떨어지죠.
네,
근데 땅바닥에 떨어지기 직전에 날개를 한번 펴봤는데, 내가 날 수 있구나.
음,
그래서 날 수 있다라는 걸 깨닫는 거죠.
네,
그때 이제 독수리가 독수리 본능을 회복하면서, 야, 원래 나는 독수리였구나. 나는 원래 날 수 있었구나.
음,
나는 원래 사냥을 할 수 있었구나. 그래서 나는 누가 주는 그 먹이를 받아먹는 그런 나약한 닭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 난 나 스스로 사냥을 하고 나 스스로 하늘을 비상할 수 있는 그런 독수리의 본능을 갖고 있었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음, 음,
그 지하철에서 스피치를 하는 그 어머니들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나는 못해 못해.
아,
근데 한 번 세웠을 때 이분이 너무 유창하게 말을 잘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거 못하겠다는 사람이. 저는 자신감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홍가원 성공대학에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데, 오늘도 자신감이 부족해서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신다면은 더 큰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한번 영업해 보겠습니다. 이 박수를 확 치니까요.
음,
명함도 막 돌리면서, 아, 이 홍가원 홍삼원 정과장보다 2배로 더 엑기스 진하면서 가격은 절반밖에 안 되는 너무나 괜찮은 홍삼 액기스입니다.
음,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세요. 막 이렇게 홍보를 하는 거예요.
음, 아,
처음에 어머니가 하니까 두 번째 어머니도 그렇게 하지, 뭐 세 번째 이렇게 줄지어서 계속 스피치를 한 거예요. 다음 칸에 가서 또 하고 또 하고 한 10칸 이렇게 해버리니까 전부 말을 너무 잘하는 거야.
어, 어,
이분들이 그렇게 해서 지하철 스피치를 하면서 그냥 그 매출이 그 이전 달보다 뭐 한 2배, 3배로 올라가는 거예요. 대부분 이게 성공을 하더라고요.
오,
그 독수리처럼 이제 이 어머니들도 이제 그 처음에는 뭐 살만 하고 뭐 영업 경험이 전혀 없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과 믿음, 신념이 생기는 거죠.
음,
이렇게 이제 어떤 위기 속에 인간은 자기 잠재 능력을 일깨우더라.
음, 음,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그래서 그 선배가 30분만 일찍 왔으면 점심 먹었을 걸, 그 이야기 듣는 순간 저는 이제 결심을 한 게 있어요.
네,
난 두 번 다시 누구한테 빌 붙어서 밥을 얻어먹거나 이렇게 돈을 빌리거나 이렇게 나약한 인생을 살지는 않겠다.
어, 어,
그래서 바로 시작한 게 뭐냐면은 그 형님 오고 난 이후에 달동네에 방문 판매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거예요.
네, 야,
막 그 냉장고에 악취제 이제 이런 거 팔고 수세미 팔고 막.
아,
그러니까 막 젊은 시골 총각이 막 달동네 와서 파니까 엄마들이 많이 팔아주더라고요.
음,
근데 그걸 하면서 또 중국집에 우동 배달도 하고 여름에는 제주도에 가서 감귤밭에 노가다도 하고 그래서 대학 1학년을 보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대학 2학년이 되면서 또 이제 학원에 제가 영어 강사가 되면서 뭐 대학 2학년 때부터는 돈을 많이 벌었죠.
오,
월 한 7, 800, 뭐 많게 1000만 원씩 벌면서 대학 때는 아주 풍족하게.
어, 많이 벌렸네. 어,
그래서 그 대학을 자수성가형으로 대학을 다니게 된 계기는 어쩌면 그 위기였죠.
음,
12일 동안 굶었던 그 배고픔, 그 어떤 절벽 위에 서 있는 그 심정으로 내가 스스로 일어서겠다라는 그 결단, 그 결단이 대학을 아주 멋지게 졸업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인간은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갖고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이 잠재 능력은 편안한 환경에서는 절대 개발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네,
편안하면 안락함은 인간을 나약하게 만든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절벽 위에 서 있는 어떤 그런 위기 상황, 그죠? 독수리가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또 지하철에 서 있는 그 엄마처럼, 뭐 제가 12일 굶었던 그 어떤 위기적인 상황처럼 이렇게 정말 그 어떤 비참하고 절박하고 이게 아니면 안 되는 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인간의 잠재 능력은 크게 발휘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똑같이 있다. 이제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삶에도 어쩌면은 정말 비참하고 죽고 싶고 시련 고난의 연속이고 뭐 도대체 이게 인생이냐 이렇게 정말 인생을 끝내고 싶은 그런 절박한 심정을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근데 그때야말로, 그 순간이야말로 내 잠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 제가 세 가지 이야기를 했죠.
음, 네.
다중 메타포를 어떻게 쓰는지 제가 이제 지금 시범을 보인 건데, 첫 번째 제가 대학 1학년 때의 그 배고픔의 이야기 한 70% 이야기하다 끊었죠.
네.
두 번째, 우리 엄마들, 홍가원에 일하는 그 영업하는 엄마들, 그 지하철 스피치, 지하철에 섰을 때에 그거 안 하려고 하는 그 70%에서 중단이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닭장 속에 개구리, 참 독수리를 절벽 위에 세웠을 때에, 그리고 떨어뜨렸을 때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그 클라이막스 장면에서 제가 이야기를 끊었죠.
네.
그러면 다시 침묵을 좀 지키다가 제가 뭘 했냐면, 독수리가 곤두박질 치다가 땅바닥에 떨어지기 직전에 날개를 펴고 이렇게 날아오르더라. 그리고 그 지하철에 스피치하는 이분들도 너무 잘하더라. 그래서 매출이 2배, 3배 올랐다. 그리고 저 또한 그때 이후로 방문 판매부터 시작해서 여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나중에 학원 강사를 하게 되고 대학을 자수성가형으로 대학을 졸업할 수 있는 멋진 생활이 되었다.
음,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이제 매듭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세 가지 이야기 공통점의 이제 주제를 가지고 동기부여를 시키는 거죠. 자, 이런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잠재 능력은 편안함과 안락함 속에서 개발되는 게 아니라 정말 비참하고 절박한, 뒤로 물러설 수 없는 그 절벽 위에 서 있는 그런 순간에 발휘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짓고, 여러분들도 지금 혹시 비참한 상황이 있나요? 그죠? 절박한 상황이 있습니까? 자, 그 순간이야말로 잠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순간이다. 자기 잠재 능력을 믿어봐라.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거죠.
음, 음,
이런 게 다중 메타포라는 거죠.
음,
어때요? 들어보니까.
빨려드네요.
빨려들지 않을 수가 없죠. <laughs> 이걸 한번 훈련해봐요, 선생님.
네.
근데 이거는 준비를 해야 돼.
메타포가 세 개나 있으네요.
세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철저히 준비하지 않으면 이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자, 드라마, 영화의 연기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더 좋죠.
네.
아주 드라마틱하게.
음, 어,
저는 아직 오늘은 그렇게는 안 했지만은 저는 즉석에서 했기 때문에 좀 그럴 수 있는데 준비를 하면 또 그럴 수도 있죠.
음,
좀 드라마틱하게 연기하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결론 클라이막스 전에 딱 끊어주고 정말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그 다음 이야기를 또 이어가면서 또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세 번째 이야기를 하면서 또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그런 구조로 가는 거죠.
음, 음,
요까지 쓸 수 있으면 좀 정말 좋죠.
음. Intervention은 침묵이에요.
네, 침묵, intervention, 침묵을 해라.
어,
근데 이 침묵 속에 또 다른 개입을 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교훈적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이제 결론을 내리지 않은 상태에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아까 제가 이제 독수리를 절벽 위로 떨어뜨렸습니다. 그럼 결론을 아직 제시를 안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어떤 그 이야기와 관련된 요점을 미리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인생의 절벽 위에 섰을 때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음,
자, <clears throat> 정말 뒤로 물러설 수 없는 그 벼랑 끝에 절벽 위에 서 있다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 살아오면서 힘든 적은 없었나요? 정말 내 인생이 끝날 것 같은, 자, 더 이상 답이 없는 그런 어떤 위기의 순간 말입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그 교훈적인 개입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충분히 몰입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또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겠죠. 독수리는
음,
자, 땅바닥에 부딪히기 직전에 날개를 펴봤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자기가 날 수 있다는 걸 몰랐죠.
음,
날개 펴니까 비로소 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자, 그 지하철에서 나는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그 엄마들도 정작 지하철에 서서 말을 할 때 너무나도 말을 잘했습니다.
음,
자, 놀라운 그 결과를 만들어내게 됐죠. 다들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잘할 수 있는지 몰랐어요.
어,
네. 그 자신감은 뭐든지 가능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연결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부터 영업을 정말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출이 2배, 3배 올랐습니다.
음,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선배한테 밥을 얻어먹으러 갔다가 선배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했을 때 이제 더 이상 물러설 수 있는 곳이 없구나. 굶어 죽더라도 내 스스로 일어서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고 달동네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음,
자, 그 경험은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였죠. 달동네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방문 판매를 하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우동 배달은 더 쉬운 일이었고요. 제주도의 감귤밭에 노가다를 하는 건 더 쉬운 일이었죠. 그러면서 학원에서 영어 강사를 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대학을 정말 편안하게 돈을 많이 벌면서 대학을 졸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죠. 자, 이렇게 이제 결론을 짓는 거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서 한 번 더 또 이제 요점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인생의 위기 순간에 직면했던 순간들이 참 많이 있을 겁니다. 정말 뒤로 물러설 수 없는, 이게 내 인생의 끝이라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근데 그 순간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의 잠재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음,
인간은 이겨내지 못할 그 시련은 없습니다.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감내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지금이야말로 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났구나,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들 독수리처럼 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닭장 속에 병아리가 아니라, 닭이 아니라 바로 날 수 있는 독수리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 강한 동기부여가 되겠죠.
네,
근데 강의할 때도 이게 이제 필요할 수가 있고요.
네,
치료 상담도 이런 식으로 가능할 수 있죠. 밀턴 에릭슨 이런 걸 많이 즐겨서 사용했다는 거예요.
음,
메타포를 준비하는 게 그냥 메타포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비슷한 메타포를 세 가지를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는 거죠. 제가 지금 한 것처럼. 그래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죠. 첫 번째 이야기 한 70%, 두 번째 이야기 한 70%, 세 번째 이야기 70%. 그러면서 바로 이제 결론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중간에 이런저런 또 교훈적인 이야기를 쭉 섞어서 하다가 또 세 번째 이야기로 연결시키고, 두 번째 이야기 연결해서 결론 마무리 짓고, 또 첫 번째 이야기 결론 짓고 마무리 짓고,
음, 음,
또 마무리를 해서 이제 잠재의식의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아.
제가 우리 볼 때 우리 서민규 선생님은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소개해드리는 겁니다.